일 분 만에 알아보는 비주얼 씽킹. 비주얼 씽킹 많이 들어봤죠? 딱 일 분 동안 알아봅시다. 빨간, 노란, 검정 세 가지 색깔을 국기로 쓰는 나라 아세요? 맞습니다. 독일이 있죠. 그럼 혹시 독일 국기 순서 아세요? 헷갈리죠? 짱구 떠올리면 됩니다. 혹시 활화산, 휴화산, 사화산을 그린다면 어떻게 그릴까요? 간단합니다. 저는 이렇게 그립니다. 비주얼 싱킹은 이렇게 직관적입니다. 혹시 학교에 근무하시는 선생님이신가요? 다음 사진 볼까요? 네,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받죠? 만약 제가 글로 나이스 에러 하면 이렇게 적었다면 이런 느낌은 절대 못 줄 겁니다. 비주얼 싱킹은 이미지를 통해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그럼 이런 비주얼 싱킹을 교육에 녹여낼 수 있을까요? 사 년간의 집필과 현장 적용, 삼백 회의 강연, 수천 명의 선생님이 원격 연수로 수강한 참쌤의 비주얼 씽킹 끝판왕.